그냥 형한테 줬지.
구경을 해요. 활용하고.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고 또 먹으면 또 달라. 아빠. 구독. 좋아요.
와, 날씨.
안녕하세요. 아들빠의 첫째 수연입니다.
와,
이번 영상은 가족과 떠난 레고호텔의 추억을 담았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우리 윤호가
아빠 이거 깨우면 안 돼.
가서 뭐 레고 사달라고 이런 거 안 돼. 어림없어.
아이 쇼핑?
아, no no no. 하여튼 오늘 충동 구매는 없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나 더 자고 싶었는데.
<laughs> 아, 일어나자마자 책을 글씨는 읽을 수 있어.
아빠.
옛날 어느 산골 마을에 나무꾼이 살.
비가 안 오고 그냥 안개 꼈어.
어.
안개는 원래 구름도 안 보이고 하늘도 안 보여.
어.
그래가지고 지나가.
아, 양말이 뭐야?
아, 나 이거 아직 안 싫은 거야.
사실은 다 쉬는 거였어요.
됐어. 내려와. 부채는 왜 들고 왔어?
아니 내가 필요하니까 그냥 형한테 줬지. 나 꽉 잡고 있어.
응. 이제 앉아. 너 벨트 차.
윤호는 말을 정말 듣지 않습니다.
당장 앉지 못할까?
어, 그래. 아, 씩씩하네.
이거 햄버거까지 넣었어. 햄버거 젤리.
아, 햄버거 젤리.
먹고 먹어야 돼.
이건 내 거.
아, 너 다 컸네, 다 컸어.
이건 아빠 거.
어, 고마워.
내가 가려고 했는데.
와.
윤호는 똥을 너무 자주 싸는 것 같다.
아니, 주차장을 왜 이렇게 멀리 떨어뜨려 놓은 거야?
진짜 나 여기도 딴 거 다 먹을 하니까.
야, 보이긴 보이네. 화장실도 레고스럽게 해놨네. 와우. 오호호.
여기는 이제 발레 전용 이렇게 발레 타고
아, 근데 주차할 게 없는데?
이렇게 지금 저 아저씨처럼 이렇게 다 짐 내려주고 오빠 혼자 가가지고 셔틀버스 타고 올라오라고.
불쌍한 우리 아빠.
아니, 뭐야?
저 아저씨처럼 이렇게 다 짐 내려주고 오빠 혼자 가가지고 셔틀버스 타고 올라오라고.
셔틀버스 타고 싶어서 다 같이 가기로 했어요.
너는 왜 거기서 내리는 거야?
나도 탈래. 나도 탈 거야.
등산도 가야 돼.
빨리 타, 빨리 타, 저. 아. 와. 눈이 깜빡이네.
레고 호텔이라 그런지 레고로 만들어진 게 정말 많았어요.
이제 사람 진짜 많아.
와.
이제 아빠 봐. 아빠 들어와.
안 들어갈래.
왜? 왜? 노래 만들게.
아. 와, 총이야, 이노.
아니? 이건 비행기 좀.
내가 만든 엑스칼리버.
그게 뭔데?
나도 갖고 싶었지만 윤호에게 양보했다. 난 멋진 형아니까.
형아가 너한테 양보한 거야. 형아 고맙다 해.
나 고마워.
멍청아.
진짜 멋진데. 오, 마트도 있네. 오. 좋지 않은 곳이다.
레고 하나 사고 싶었는데.
하여튼 오늘 충동 구매는 없어. 알았어.
진짜 레고 만든 거야. 진짜 레고 만든 거야.
하나, 둘, 셋.
닌자고에서 자고 싶었는데.
지금 몇 시, 몇 차야?
번호는 1번이신데 참석하시는 경우에는 네, 4의 손일 거예요.
네. 알았나?
아빠, 내가 한 시간 통해서 만든 거야.
어.
레고.
오. <laughs> 멋진데.
이거 만들어줘. 안 돼.
이거 뭐야, 이노?
이거 옛날에 이거 야 재밌어.
어. 아, 무기. 오.
구독, 좋아요.
누가 치우기 전에 기념사진 한 컷.
빨리 들고 와봐, 이노야.
윤호랑도 한 컷.
오. 잘이네.
실내 놀이터가 엄청 커서 좋았습니다.
여보세요?
<laughs> 와우.
닌자고가 아니어서 아쉬웠지만 그래도 좋았어요.
드라이기네.
휴지는 레고 아니야.
레고 아니네.
3개. 네.
이거 냉장고네.
아.
정말 기대하고 열었었는데 큰 거 줄 줄 알았더니
아빠.
나 우리 짐 가지러 가보자.
무슨 집?
캐리어.
아, 키요. 그 집?
응, 누가 빨리 가나 가볼까? 준비 시작.
내가 잘생긴 그릇이다.
손으로 해야지.
나 여기
저기 보세요, 저기 보세요. 손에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요. 손에 손수건 있어요. 손에 손수건 있어요. 어?
한국말을 정말 잘했던 외국인 아저씨.
어딨어요? 어? 똑같이. Magic with coins. 맞아요. 그럼요. 두 개, 두 개. Two 주머니에 한 개 있어요. 손에 몇 개 있을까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맞아요.
마술도 정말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신기해. 퉁퉁퉁퉁퉁퉁퉁 사후. 현인데? 퉁퉁퉁퉁퉁 세현.
물이 너무 낮아서 아쉬웠던 수영장. 고생해서 힘들게 배를 만들었던 우리 아빠.
이제 우리는 불꽃놀이를 보러 가면 돼.
아, 불꽃놀이가 뭐하러 와? 했는데 방방방 터지고 끝 아니야? 그런데 뭐하러 보는 거야?
목말라. 목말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고 또 먹으면 또 달라?
빨리 먹고 이제 불꽃놀이 보러 가자.
셔틀버스 맞나?
이것도 발전된다.
오호.
불꽃놀이는 처음 봤는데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
윤호 이리 와!
근데 하늘 유리 같아. 그래 깨진 것 같아, 유리가.
아, 유리가 깨진 것 같아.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내가 많이 맞네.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돼! 누가 이렇게 콕 찍어 먹어놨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사기친 거 아니야?
아닌데?
한 방에 그렇게 찾았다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내가 줬어.
어?
아빠, 우리 또 하자.
우와.
누가 더 크긴지 해볼까?
보자 보자. 오, 윤호가 이겼네. 이겼으니까 윤호 춤 한번 춰보자. <laughs> 여기 누가 잘 거예요?
나 위에서 잘 거야. 아빠는 위에서 잘 거, 밑에서 잘 거야.
아, 너가 셋이서. 아유, 오붓하겠다. 잘 자라. 좋겠다. 아빠는 쓸쓸하겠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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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좋네. 아, 잘 자자. 빠빠이. Good night.